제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각 지파에서 천명씩 이스라엘 백만명 중에서 만 이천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라하살의 아들 비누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파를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죽였 그 죽인 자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비와 레겜과 수루와후루와 레바이며 또 부오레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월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가운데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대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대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래동안 진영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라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라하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지사장 엘라살과 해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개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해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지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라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오십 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에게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탈침을곧 군인들의 다른 탈침을 외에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여 소가 칠만 이천 마리여 나귀가 육만 천 마리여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삼십삼만 칠천 오백 마리다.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육백칠십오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칠십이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육십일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삼십이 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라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천 5백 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 0 0 마리요 사람이 만 6천 명이다 이스라엘 자손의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개수한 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꽃, 발목걸이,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걸이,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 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 칠백 오십 세 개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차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제32장. 루벤차손과 가차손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가차손과 루벤 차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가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무라와 헤스본과 엘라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부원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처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가차손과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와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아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를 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 마는 너희가 만일 그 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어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이 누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차손과 루벤차손과 요셉의 아들 문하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파산왕 오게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경내의성읍들과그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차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부하와 벤리문라와 베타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채소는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무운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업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문화세야들 마일의 차소는 가서 길랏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랏을 문화세야들 마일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문화세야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제 33장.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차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이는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차손이 라암셋을 떠나 숲곳에 진을 치고 숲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보랍 비아히로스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로 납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7 0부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신의 광야에 진을 치고 신의 광야를 떠나 기부롯 하다와에 진을 치고 기부롯 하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린마에 진을 치고 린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베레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롯의 진을 치고 마켈롯을 떠나 다하의 진을 치고 다하스를 떠나 데라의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밑가의 진을 치고 밑가를 떠나 하스모나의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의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분해야간의 진을 치고 분해야간을 떠나 호라기갓의 진을 치고 호라기갓을 떠나 욧바다의 진을 치고 욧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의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의 진을 치고 에시온 개배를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의 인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지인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라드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루산을 떠나 살모나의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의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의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아 변경 이에 아바림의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가에 진을 치고, 디본가을를 떠나 알몬디 블라다임의 진을 치고, 알몬디 블라다임을 떠나 느보압 아바림산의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아평지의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아평지의 진영이 벤여시모스스부터아벨시팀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과 모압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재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 즉 너희 조상의 집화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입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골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